코로나 시대를 넘어오면서 반드시 외식 문화, 요식 문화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건강 증진이라는 주제로 가야 되는 게 사실이고요. 맛에 시각화, 미각화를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메뉴는 눈에서 익어야 입에서도 익고 입에서 익어야 손에서 익는다. 그런 표현을 제가 자주 쓰는데요. 남들하고 경쟁해서는 안 된다. 메뉴가 차별화가 되지 않으면은 요즘엔 살아남기 힘들다.
거의 변함없이 하나의 메뉴로 지켜오셨잖아요. 거기에 대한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laughs> 예, 있습니다. 저희가 대한민국 최초로 전복 양식을 시작을 했고 선도하는 업체다 보니 그 한 가지로 전복이라는 컨셉으로 계속 여기까지 왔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문어 전복 갈비찜 독특한 메뉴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경쟁자가 없다 보니 저희만의 독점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맹점을 시작하신 분 중에 가장 오래되신 분들이 계신가요?
저희 참 정말 이어서 브랜드 마시마니 지금 현재 십팔 년째 하고 있고요. 취급점에서 십오 년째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례들이죠. 그분들 보면 오히려 저희들이 많이 배우고 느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경력단절 여성이나 청년 창업, 그리고 요즘 조기 은퇴가 많으니까 은퇴하신 분들이 프랜차이즈나 요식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께 마시마 특장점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반드시 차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은퇴자, 청년 창업자, 여성분들 어떻게 독특한 아이템으로 성공 창업으로 갈 것인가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남들이 잘 되니까 나도 따라한다. 그래서 경쟁체제가 또 경쟁되는 거고 악순환 구조가 계속 반복되는 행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성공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내 자신이 선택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연구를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반드시 차별화된 메뉴를 선택하셔야 돼요. 두 번째, 경쟁하는 메뉴여야 돼요. 세 번째, 주방장 인력 구조가 단순해야 됩니다. 네 번째, 목적 고객, 손님이 찾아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메뉴 하나가 반드시 가치가 부여가 돼야 됩니다. 손님한테 가치만 보여준다면 먼 곳에서도 찾아오게 되는 거고, 그게 저희 마시마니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런 경쟁력 있는 이 마시마니 메뉴는 우리 국민 건강 증진, 차별화, 그리고 가치성이라는 주제로 탄생된 브랜드 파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시마니 창업했을 때 왜 성공 창업이 보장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과 경쟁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 메뉴도 반드시 차별화되어 있고 중독성과 소비성이 굉장히 강한 그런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 게 저희 마시마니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가성비, 가심비가 일반 보양 메뉴들에서 경쟁력이 굉장히 앞서가는 겁니다. 세 번째, 상권에 따라서 메뉴, 교육, 레시피가 바뀌어 지는 게 마시마의 장점이죠. 현지화 작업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지역 독점 상권을 보장하는 시스템입니다. 마시마는 여러분들의 성공 창업을 같이 가는, 동방 성장하는, 공간과 상생하는 그런 브랜드를 가지고 예비 창업자님과 같이 하고자 합니다. 마시마니의 메뉴의 가장 큰 특성은 남녀노소, 젊은 사람들 아무나 그 대중화된 그런 메뉴죠. 또한 중독성도 강하고요. 마시마니의 메뉴는 역시나 갈비찜입니다. 우리 갈비찜은 기본 세팅된 메뉴에 문어 토핑, 전복 토핑, 문어 전복 갈비찜, 전복 갈비찜 이런 식으로 파생된 그런 메뉴의 한 종류인데요. 중독성도 강하고 스트레스도 날리고 참 재밌는 아이템입니다. 사계절이 언제든지 문전성시인 그런 메뉴라고 봐야 되겠죠.